당신과 같은 속도로 걸으며 평생의 길을 함께 이어가겠습니다.
당신과 나란히 서서 늘 웃음을 나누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이 마음 그대로 서로의 가장 든든한 전부가 되어 영원히 사랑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신랑 노휘래,
신부 이현주.
I'm sleeping well at night. I don't miss you like everyone had said I would. They said you'd come around.
사랑하는 아들 희래야, 잘 커져서 고맙고 현주랑 이쁘게 잘 살고 신혼여행 어려운 대로 힘들게 가는데 건강하게 잘 다녀왔으면 좋겠어. 사랑해.
Said you changed your mind. Well, so have I, so have I. Oh, and by the way, that night when you were cold to me, but I apologized. And then you finished off.
사랑하는 희래야, 벌써 결혼을 하고 한 가정을 이룬다니 참 감회가 새롭고 항상 사랑하고 항상 너그럽게 이해해주고 너 닮은 아들 꼭 낳았으면 좋겠다. 현주야, 우리 딸 돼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. 희래야, 현주야, 사랑해.
You'd come around, but we both know we're done for good. Well, I don't miss you.
사랑하는 딸 현주야, 오늘 결혼하는 거 정말 정말 축하하고 희래하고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.
현주도 믿지만 우리 희래도 믿어서 지금처럼만 앞으로도 계속 살면 행복할 것 같아. 사랑한다.
현주야, 사랑해.
Said you've changed your mind. Well, so have I, so have I. Well, don't worry about me. Oh, wait, that's right, you never did. I'm not even angry, 'cause now I see the favor that you did.
축하해. 잘 살아. 결혼 축하해.
결혼 축하해.
결혼 축하해. 언니 결혼 축하해.
Cause now I see the favor that you did. See you You're doing fine. Well, so am I. So
안녕 현주. 우리가 지금 만난 지 한 오 년 정도 되었고 이제 육 년 차 정도 되는데 결혼을 하게 되니까 감회가 또 새롭네. 나보다 더 똑똑하고 현명하고 미래를 생각할 줄 아는 여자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신혼여행도 남미로 이제 한 달 정도 가는데 배낭 내가 잘 들어줄게. 힘들면 얘기하고 우리 잘 헤쳐나가자. 사랑해 현주야.
Seems you're doing fine. Well, so am I, so am I.